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카톡이 개편되면서 이렇게 라이브를 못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유튜브 라이브로 이렇게 시작을 하기로 했어요. 어, 유튜브 라이브는 어떻게 들어오시냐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렸잖아요. 그 링크에 누르기만 하시면 이 라이브가 신청됩니다. 어, 벌써 이제 한 해의 끝 마무리가 된 십이월이고 또 십이월은 끝 마무리도 잘해야 되지만 이천이십육 년을 새롭게 시작하는 그 시작도 준비해야 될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연말이라 어때요? 이렇게 회식도 많고 모임도 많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이 어떻게 되겠어요? 옷도 두껍게 입은 데다가 체지방이 몸속에 꾹꾹 숨어 있거든요. 그런 체지방을 내 몸 밖으로 배출해주기 위해서 메타그린 부스터샷이 나왔습니다. 이미 여러분이 먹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메타그린 부스터샷은요, 그 칠 일, 칠 일 동안만 먹으면 내 다이어트 정체기를 뻥 뚫어주거든요. 근데 오늘은 특별히 삼십 일분 대용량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하루 한 앰플로 내 몸에 그 정체기를 뻥 뚫을 수, 줄 수가 있어요. 운동하기 전에 드시기면 좋고, 아, 이거는 아침에 드셔도 좋고, 그 탄탄질 해갖고 단백질, 아니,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연말에는 아무래도 우리가 고기를 많이 먹으니까 그러기 전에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중 코스로 해가지고 이미 찐 살도 빼주고 앞으로 찔 살도 예방해주는 아주, 어, 좋은, 어, 메타그린 부스터샷입니다. 이 부스터샷이 왜 좋냐면은 저희 아모레는 녹차로 유명하잖아요. 사십오 년 동안 아모레가 연구한 그 녹차 열세 번의 공정을 거쳐서 만든 이 녹차거든요. 이 녹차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녹차 성분이 어떤 이 부스터샷이 뭐에 좋냐면은 체지방을 이중, 체지방을 빼주는 이중 기능성 효과가 있습니다. 카테킨 효과가 있고 에이피아이씨 지방 연소해주는 boosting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살이 잘 빠지는 몸으로 해주는데 비타민 비원이 밥심 비타민이라 해가지고 그걸 빼주고 판토텐산이 지방을 태우는 비타민입니다. 판토텐산 요즘은 굉장히 뜨는 그, 그 용어더라고요. 그, 그 여드름 있는데도 효과도 좋고요. 그리고 이것은 꾸준하게 사 주만 섭취만 해도, 어, 효과가 있는데 체중하고 허리둘레 감소, 그러면 허리둘레가 감소가 되면 뭐가 있겠어요? 콜레스테롤이나 체지방이나 그런 혈당에도 좋겠죠. 그런 것을 관리해 줍니다. 여기랑 요즘 우리가 그 아모레에서 메타그린 그 효소를 저희가 많이 판매했잖아요. 근데 그거랑 같이 드셔도 효과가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좋은 혜택이 있는 오늘 이게 그리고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무슨 향인가. 그래서 깔라만시아 향이에요. 그래서 먹는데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또 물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이거냐면은 우게는 이렇게 알이 두 알이 들어있고 밑에는 액상이거든요. 제가 먹어보니까 이걸로도 충분해요. 이 실링을 뜯어가지고 섭취하고 액상 먹어도 물이 필요 없고 한 병만으로도 충분히 충-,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음, 메타그린 부스터샷 칠 일 이렇게 행사를 하는데요. 행사에 오늘 아주 굉장히 효과, 우리 사장님이 열정을 가지고 앞에서 뭐라 하시네요. 메타그린 이렇게, 음, 이거구나. 부스터샷인데 십이월 달은 에디샵에서 매일매일 one day 행사가 있어요. 근데 오늘은 그 one day 행사가 메타그린 부스터샷인데 원래는 십일만 이천 원인데 세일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팔만 구천육백 원. 그러면 팔만 구천육백 원에다가 김 실장의 에디샵에서 십 퍼센트를 해주면 얼마겠어요? 팔만 천 원 가격에 한 달분을 살 수 있고, 더 좋은 건 뭐냐면 여기와 같이 효과가 좋을 수 있는 메타, 이 메타그린이, 어, 아모레가 뭔 일인지 모르겠어요. 왜 그랬을까요? 아모레가 이 이십일 분이 들어가 있어요. 한 달에 육만 오천 원짜리잖아요. 근데 이십일 분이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메타그린 효소가 팔 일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거의 요즘 그 한 달분을 반값도 못 되게 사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뭐 요즘 위고비도 맞고 뭐 한다 하지만 그게 효과는 딱 눈에 보이는 효과는 좋지만 그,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봤더니 이게 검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췌장이나 그런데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이가 먹으면 암 발생 효율도 있고, 그게 효과는 눈에 보이는 효과는 좋지만은 반면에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부작용도 많다는 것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식품은 안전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 메타그린 그 부스터샷이요, 한국 식품에서 금상을 받았어요. 그럼 나라에서 인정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상 받은 것을 인스타에 올렸거든요. 정, 여러분이 검증하고 안심하고 드실 수 있으니까 오늘 행사에 있을 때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one day 행사가 있거든요. 여-, 고-, 고객들이 자주 사용하시고 파-, 구입하시는 제품들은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어, 귀찮아하지 마시고 카톡 나가지 마시고, 어, 내가 필요한 제품들은 십이월 행사 있을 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입니다. 우리가 감기도 걸리지만 너무 폭식하다 봐보면 살만 찌게 되거든요. 나의 건강도 지키면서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이천이십육 년도도 건강한 모습으로 뵀으면 좋겠어요. 또 제가 메타그린 효소랑 또 우리가 아모레에서 좀 대박하는 원페이스 엘이디 마스크를 갖고 들고 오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안 사셔도 좋으니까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한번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여러분 행복하세요. Have a good day. 감사합니다.